네, 민생에 강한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 기호 3번 박찬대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민생에 강한 유능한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 소통으로 하나 되는 민주당을 박찬대가 해내겠습니다. 이재명과 함께 해내겠습니다. 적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동지들을 지켜내겠습니다. 민주주의의 퇴행을 막고 경제 민생에 무능한 집권 여당의 그 무능에 유능한 민생 정당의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쌀값 폭락으로 고민하고 계신 우리 전남 호남에 있는 모든 주민들에게 쌀값 직불금 문제 개선하는 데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전남의 의료인력 안정을 위해서 반드시 의대를 유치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국정 지지도는 바닥을 모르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민주당은 아직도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상대방의 실수와 헛발질로 반사 이익을 주는, 그래서 우리 민주당이 집권하고 수권정당이 되는 것을 더 이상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난 20대 총선에서도 호남의 민심에 부응하지 못했던 우리 민주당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의 촛불 혁명에 힘입어 우리를 다시 안아주셨고, 이어서 대선 승리와 그리고 지선 승리, 총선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셨지만, 그래서 우리 민주당이 앞으로 대한민국을 책임지고 나갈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우리 아직 부족했습니다. 유능하지 못했습니다. 혁신 앞에서, 개혁 앞에서 주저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국민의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국민들과 함께 나누었던 그 부분의 신뢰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집권 능력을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2년 앞으로 다가온 총선에서도 반드시 이겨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은 우리들에게 수권 능력을 가진 강력한 야당, 여당의 무능을 막아설 수 있는 하나 되는 민주당을 원하고 있는데 우리 민주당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가 누구입니까? 부당한 적의 공격, 화살, 우리가 동지와 함께 막아내고 동지를 대서 대신 맞아주는 것이, 그것이 바로 이기는 민주당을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치 검찰과 맞서 싸울 때, 진실을 밝히려고 할 때 어느 누가 기소 공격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정치 보복으로 잃고 그 아픔을 또 겪고 싶지 않은 당원과 지지자들의 그 간절한 마음 여러분 모르십니까? 저는 평범한 회계사로 20년 동안 생활했지만 2009년 5월 말 정치 보복으로 희생된 노무현 대통령의 서울시청 앞 노제에 참석하면서 삶이 바뀌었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 그거 어디서 오는지 고민하다가 정치에 헌신하게 됐습니다. 2011년 민주통합당이 만들어질 때 우리 시민들은 정치에 희망을 둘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주당의 모태이고 우리 민주당의 어버이 같은 호남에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정치의 희망과 정치의 꿈을 가져서 대한민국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저 박찬대가 반드시 이재명과 함께 이기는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 대한민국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저 박찬대를 뽑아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기호 3번 박찬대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